안녕하세요, nana입니다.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의 끝이 가까워졌어요. 여러분은 연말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연말을 의미 있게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저만의 작은 팁 두 가지를 소개할게요. 첫 번째, 다이어리 준비하기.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나 목표는 가만히 두면 금방 흐려져 버리더라고요. 하지만 기록하는 순간 생각은 비로소 형태를 갖기 시작해요. 기록은 뿌연 안경을 닦는 일 같아요. 나를 잘 모를수록 세상도 나 자신도 선명하게 보이지 않거든요. 조금씩 적다 보면 내가 뭘 좋아하는지, 어디에 마음이 머무는지 천천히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. 두 번째, 회고록 작성해보기. 회고록은 에이포 한 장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월별로 기억에 남는 순간을 한두 줄씩만 적어보는 거예요. 휴대폰 사진첩을 보면서 적으면 생각보다 훨씬 수월하답니다. 연말에 친구들과 모여 같이 써보는 것도 좋고, 다 쓰고 나서 서로의 회고록을 읽고 밑에 한 줄씩 응원을 적어주는 것도 좋아요. 그러면 아무 일 없던 것 같던 일 년이 생각보다 많은 장면들로 채워져 있었다는 걸 알게 돼요. 그래서 연말 선물도 준비했어요. 댓글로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본 회고록 양식을 보내드릴게요. 기록으로 나를 들여다보고 회고로 한 해를 정리하는 시간. 이렇게 한 해를 보내면 새해는 조금 덜 두렵고 조금 더 나답게 시작할 수 있어요. 이번 연말 두 가지 방법 한번 시도해보세요.